탐탐판놀이는 보드게임의 일종인데 성읍민속마을에 유무형 문화유산을 제주어로 써서 그 유래나 뜻을 알아보는 게임입니다.
우와.
자, 오름 많이 있는데 이 백약이 오름은 성읍리에 있는 그 마을에 있는 오름이거든요. 근데 이 백약이라는 이름이 백 가지의 약초가 자라는 오름이다라고 해서 백약이 오름이라고 지어졌다고 합니다. 네. 이만한 맷돌을 돌려서 곡식을 빻았던데. 그래서 말 방아가 그거고 마방터가 아까 말을 관리하던
관리하는 건.
오, 삼, 일, 이, 삼. 네. 제주도에는 세 개의 산이 있다고 해요. 그 중에 하나의 산이 성읍에 있습니다. 영주산. 오, 오, 네. 이입니다. 자, 앞으로 갈까 뒤로 갈까? 앞으로, 앞으로 갈까 뒤로 갈까? 어.
어떻게 두 분 다 마이너스를 뽑으십니까? <laughs> 오, 오.
이, 삼, 사, 오, 육.
야.
와, 자, 그럼 다음
제주 문화 좀 알게 됐어요. 음, 이 수업은 좋아합니다. 배운 것도 있고, 음, 뭐지? 저희 친구도 만날 수 있어 좋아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성읍 민속마을에 대한 제주어로 표현된 것이 있었는데 주사위 던지고 그 도착한 곳에 제주어로 설명하는 그 프로그램이 제주 문화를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에, 오늘 참석해서 이렇게 다문화 가정에 있는 그 엄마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좋은 시간인데 이제 놀이와 맛있는 음식과 이렇게 <laughs> 같이 어울려서 아주 맛있게 먹고 잘 체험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저도 오늘 그 다문화 가정 그 이제 식구들을 만날 기회가 별로 없는데 오늘 만나서 젊은 그 다문화 가정 식구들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어울리니까 좀 색달랐고요.
음. 음.
음식도 그 나라 음식을 먹어본다는 게 좀 의미가 있었고요. 좋은 시간이었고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날이었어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어, 담다 있다 프로그램을 다음에 또 한다면 또 놀러 오실 의향이 있으실까요?
당연하죠.
불러만 주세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<laughs>